장연재의 마감 브리핑입니다. 국내 증시 어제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특히 대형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제장 키워드로 설명하면 대형주의 귀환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가 이어지며 그동안 중형주와 소형주에 밀리던 대형주의 귀환이 본격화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지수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장중에 연고점을 썼고 코스닥은 이제 구백 선을 바라보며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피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해서 이천오백사십칠 선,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 동결 소식이 나온 이후에 쭉 올랐고요. 칠백 개 가까운 종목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일 점 이육 퍼센트 강세로 팔백구십팔 선, 장 초반에 에코프로 실적 발표 영향으로 하락세를 보이긴 했지만 지수는 다시 상승세를 보이며 마감을 했는데요. 천오십육 개 종목이 상승을 하면서 이차 전지 쏠림 현상이 다소 완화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를 끌어올린 건 외국인과 기관이었습니다. 한은이 금리를 동결하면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됐는데 천팔백구십이억 원 순매수를 했고요. 기관도 이천구백오십이억 원 사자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은 이날 엘지에너지솔루션과 기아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 기관은 삼성전자와 셀트리온이 순매수 상위 종목에 올랐습니다. 반도체 투톱을 가장 많이 매수했던 전날과 비교하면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이 조금은 분산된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개인은 이날 사천구백사십이억 원 매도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선 개인이 이 거래일 연속 매수 우위 나타냈습니다. 천이십육억 원어치 주식을 사자, 사들였는데 기관도 역시도 십오억 원 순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은 반대로 육백이십오억 원 매도 우위 나타냈습니다. 환율 보시죠. 환율은 이날까지 삼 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 이 원 오십 전 올라서 천삼백이십이 원 이십 전에 장을 마쳤습니다. 한국은행이 시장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하며 외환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었는데요. 다만 글로벌 달러 강세 등 대외적인 여건이 다시 한번 부각되면서 환율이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대형주의 귀환이라고 말씀드렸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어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영 점 삼 퍼센트 올라서 육만 오천구백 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점 이일 퍼센트 올라 구만 천팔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감산 소식에 반도체 투톱이 삼 거래일 연속 강세였고요. 시총 이 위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 점 삼오 퍼센트 올라 종가 육십일만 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일 점 일이 퍼센트 올라 마감가 팔십일만 이천 원이었고요. 엘지화학이 급등했습니다. 엘지화학은 미국의 아이알에이 수혜와 첨단 소재 부문 실적 기대를 바탕으로 칠 점 사칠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종가는 팔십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다음 장 보시죠. 다음으로 삼성 에스디아이도 올랐습니다. 이 점 사 퍼센트 올라 마감가 칠십육만 칠천 원. 현대차와 기아 각각 삼 점 삼사 퍼센트, 사 점 구사 퍼센트 올랐는데요. 국내 수출입 동향에서 승용차의 수출이 증가했고 기아의 전기차 전용 공장 기공식 소식에 관련 투자 기대감이 커진 영향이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실적을 발표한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가 각각 영 점 육팔 퍼센트, 육 점 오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종가가 이십구만 사천오백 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십만 원 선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마감가 칠십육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엘엔에프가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하며 삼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마감한 가운데 제약 바이오 쪽이 좋은 흐름 나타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삼 점 오육 퍼센트, 에이치엘비가 영 점 팔사 퍼센트, 셀트리온 제약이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코프로 이영재가 어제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에는 미치지 못해서 주가가 급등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잠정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이조 오백팔십구억 원 그리고 이조 이백사십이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천칠백구십오억 원이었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이 퍼센트 그리고 이백삼십삼 퍼센트 급증을 했습니다. 또 그리고 자회사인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잠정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이조 백오억 원 그리고 천칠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백육십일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차 전지 업종의 높은 성장성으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두세 배가량 증가하긴 했지만 이미 주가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업종별로 보면 어제는 자동차 부품과 자동차 쪽이 시장 대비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승용차 수출이 견조하고 현대차와 기아의 호실적이 예상되는 상황이라 자동차 관련주에 관심이 집중되는 모습이고요. 전기장비와 화학, 이차 전지 관련주가 강세를 이어간 가운데 제약 같은 경우에도 오는 십사 일 미국의 암 연구학회 개최를 앞두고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동안 반도체와 이차 전지에 몰려 있었던 시선이 이제는 자동차와 헬스케어 쪽으로 분산되기 시작했다는 점은 긍정적인데요. 앞으로 글로벌 경기가 회복되기 시작하면 대형주들의 이익 전망이 개선될 것이고 그러면 이 쏠림 현상이 더욱 완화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경기 회복 속도가 미국보다는 빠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가 미국은 하락하고 중국은 상승하는 추세인데요. 지수가 이천오백 선을 돌파한 상황에서 이제는 중국 경기 회복 상황에 중점적으로 지-, 지켜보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쪽이 화장품이죠. 메리츠증권에서는 화장품과 의류 쪽 앞으로 반등 가능성이 뚜렷하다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국내 면세 분기 매출액 올 일 분기를 저점으로 시작해서 이제 앞으로 상승 추세를 탈 것으로 보이고요. 중국의 분기별 화장품과 의류 소매 판매액도 보겠습니다. 보시면 작년 사 분기에 저점을 찍고 이제 앞으로 상승하는 추세여서 화장품 쪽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은 더욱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리츠증권은 면세와 중국 판매가 실적에 기여하는 정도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주목할 종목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봐야 하는 종목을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요. 당장은 엘지생활건강이 실적 하락과 주가 낙폭이 가장 컸고 또 엘지생활건강의 면세 실적 기여도가 가장 크기 때문에 주목해볼 만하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 실적 기여도가 가장 큰 에프엔에프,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 엘지생건순으로 주목해봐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어제장 분석해보고 화장품 업종 관련 리포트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국내 증시 개장도 머니쇼와 함께 하시죠. 지금까지 어제장 오늘장이었습니다.